오늘 8월 2일 아침입니다. 광안리 해수욕장을 왔습니다. 오늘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모래사장을 달리면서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광안리 해수욕장은 여기 연인들이 많이 오는 코스고, 해수욕장으로서는 그렇게 많이 찾는 곳이 아니고 젊은 층들이 놀러로 많이 오는 곳이라고 볼 수 있죠. 여기 길이 잘 해놨네요. 여기 경치가 좋습니다. 다리 보면서 뛰어볼게요. 하나, 둘. 여기도 파도가 많이 칩니다. 바로 치는 광안리 해수욕장. 이 모래가 다릅니다. 바로 모래 깨끗하지 않고 수경하고 해운대 모래하고는 다르네요. 이렇게 좋죠. 이거 오랜만에 광안리 해수욕장 모래사장을 달려봅니다. 부산에 살면은 여름 되면은 해수욕장이 많습니다. 자기만 부지런하면은 마음껏 즐길 수 있는 해수욕장입니다. 야, 이 파도가 치고 경치가 좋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광안리는 다리가 좋아가지고 광안리 광안대교 마라톤도 1년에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. 파도 치는 광안리 해수욕장. 오늘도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. 전국에서 휴가를 받은 분들은 부산에 여행 와서 각종 해수욕장을 많이 다녀갈 수가 있습니다. 빗방울이 떨어진다. 소나기 올 것 같아요. 호랑이니까 있네, 호랑이가. 호랑이가 빗방울이 떨어진다. 아, 빗방울이 떨어져요. 희한하다. 아, 여기 햇빛이 나는데 비가 와요. 광안리 해수욕장 풍경입니다. 빗방울이 세집니다. 아, 비 때문에 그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비가 온다. 비가 오고 있습니다. 광대교 보고, 이거 보고, 갑자기 비가 내리네요. 오늘 좋아야 되는데, 비 때문에 오늘 관광객들이 조금 적게 올 것 같아요. 위에부터 비가 내려오는데 조금 많이 올 것 같아요. 아, 좋습니다. 비를 피하면서 가운데로 갈 수 있네. 아, 어이, 장사하려고 이거 막 뚝을 봤는데 비가 오면 어떡해. 장사 차질이 생기네요. 비가 오는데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아, 보세요. 수영구 광안리입니다. 비가 내릴 것 같아가지고 좀 그렇네요. 그래서 더 가보겠습니다. 갑자기 비가 오네요.
아, 이거는 배를 세워 좋네요. 임대용 17. 아, 이렇게 아주 갈대 파라솔입니다. 갈대 파라솔. 아, 갈대 파라솔을 해가지고 이렇게 임대를 하는 것 같아요. 아, 좋다. 네. 해운대 쪽에서 광안리, 파도 치는 광안리입니다. 이렇게. 광안대교 당겨볼게요. 광안대교. 다리 멋있죠? 해운대에서 광안리 끝치는 광안대교입니다. 이상 광안리 해수욕장 동영상을 찍어봅니다. 동영상인데 또 비가 와도 날씨는 좋습니다. 오늘 또 좋은 여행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좋은 추억을 남겨갔으면 합니다. 비가 떨어지네요. 해수욕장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